Ramen Roblox.
저쪽인데? 니 뭐 할 거라고?
Ramen Roblox.
라면이랑 로블록스.
Uh-huh. Yum yum. Fun fun.
어떻게 한국, 캐나다 가기 마지막, 전날 이제 마지막 날인데 오늘이.
Sad sad.
응? 마지막 meal을 어떻게 라면이랑 PC방을 선택하다니 대단한 녀석들이다.
Ramen ramen. Yum yum fun fun.
얌얌 뻔뻔. 그래 그래, PC방 데리고 와서 라면 먹자.
Uh-huh. Hee hee.
아빠는 회 먹으러 갈 거다. PC방으로 가자. PC방으로 가자. 혼자 3개 요 길이 익숙하지 않나 유나야?
Huh?
여기 길이 이제 익숙하지 않아? 맨날 지나다니면서 익숙하다고. Familiar.
Uh-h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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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huh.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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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Uh-huh, uh-huh.
너그 PC방 어딨어?
저기 CU 옆에.
CU 옆에. 그래, 길도 이제 다 아네.
Uh-huh. 저기 CU 보여.
CU 보여. 그래, CU 옆에 우리 PC방 있다 맞지?
이거 보라색 하고 초록색.
그래, 저 옆에 PC방. 뭐 라면 2개하고 얼음 콜라 2개? 얼만데 그래가지고?
1200원.
12,200원. 오케이. 그럼 눌러. 이제 주문하기 눌렀나? 아, 현금 선택해야 돼. 현금 이거 선택하고 금액에 맞게. 오케이. 그다음에 주문하기. 주문 다 됐나? 오케이. 닫기 누르면 돼. 닫기. 오케이. 주문 다 됐으면 이제 나가. 오케이. 이 집에 전문 수제 요리들이 많다는데 이거 말고도 엄청 많던데 라면만 맨날 먹고 참. 누가 보면 돈 없어서 이제 라면 먹는 줄 알겠다.
The headphones.
이제 게임 할 거야? 오케이. 아빠 여기다 PC방 전세 내고 PC방에 지금 사람 아무도 없고. 저 음식들 봐라. 와, 진짜 음식 맛있는 거 많은데 이게 부대찌개도 있다. 매운 치즈 삼겹덮밥. 와, 맛있는 거 진짜 많네. 이렇게 맛있는 게 많은데 안타깝다. 라면만 맨날 먹다니.
Oh, I don't know.
그래, 연습 좀 하고. 유나는 다 됐어? 스피커에 소리 잘 나? 헤드폰에. 그래? 됐나? 소리 잘 나나 유나?
Huh?
지호도 소리 다 잘 나? 다 마우스 2개씩이다. 오케이. 아빠 저 돈 내고 이제 나간다. 이거 한번 맛봐봐라. 됐나?
맛있다.
육개장. 한번 봐보자. 아, 육개장 맛있다. 육개장 진짜 맛있는데?
뭐 한다고?
맛있다, 육개장.
응.
드디어 요걸 좀 넣어가지고, 자.
방에 들어갈 스타일이야.
한 개 더 가야 되나? 먹어보자. 맛있다. 자,
깨끗하게 잘 먹었네.
잘 먹었다. 문제 없었어?
No.
아무 문제 없었냐고 그래.
Uh-huh.
열심히 하고 있네 그래. 아따 열심히 뛰댕겨 지금 먹고 저 이상한 거.
Cinnamon Toast Crunch. It's cereal.
몇 분 남았는데 내가 시간?
몰라, you're gonna check.
15 minute 남았네.
50?
그럼 15 minute 있다 올까 아빠가? 15 minute 있다 마저 할래? 알았다. 인생은 거기. 오늘 저 석양에서 먹었고 요 집에서는 그냥
아, 아, 석양은 된장이 전에보다 똑같지. 같이 먹었네. 아, 덮어놔야지 양이 걸리면 될까?
상추 진짜 조금 주네.
야, 이거 3짜리, 이거 3천짜리가 이거가. 어.
첫 상차림비를 3,000원 반다 돼 있대.
그래, 한쪽으로 몰자.
저 한쪽으로 못 가? 응.
이렇게.
요 상추 쌈만 열로 놔두고 그럼 반찬 열로 다 놔두고
그래, 그래. 요렇게 하면
올려도 될라나?
이거 맛있더라.
멜전 맛있더라 나도.
조금 이따 올릴까, 내가? 조금 이따 내가 올릴게.
이게 5인분인데 양이 제법 되나 안 되나 이게.
어. 아이, 비계가 너무 많다.
좀 잘라내 그럼.
통으로 밀겠네.
원래 그렇지 뭐. 바로 가져가네.
아.
야, 이게 5인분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는다. 아, 삼겹살은 콜라지, 콜라.
우리는 편하지.
우린 편하게 먹자 그래. 벌써? 엄청 빨리 자르네.
우리 그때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laughs> 빨리 먹었어.
아, 우리는 그 겉에 다 익히고 와서 잘랐는데.
그래?
이게 안 잘리더라고, 안 익으니까. 근데
이게 가위가 좋아가지고 여기 한국 가위는 그냥 잘라버려.
잘 잘리는가 봐. 안 익어도 잘리는가 봐. 아이고, 고맙습니다. 계속 나오네, 뭐지? 아따, 계란찜이 막 보글보글보글 한다. 아이고, 연기 나는 걸. 노릇노릇 익어간다. 계란찜. 아까 보글보글 끓을 때 한번 먹을걸.
계란찜.
맛있다, 맛있다.
탔네. 여긴 안 익은 거 있네. 걔 안 익었더라. 멜젓에 찍어가. 자, 어이. 맛있다. 맛있다. 와, 이거 삼겹살 미쳤다.
맛있다.
아니, 진짜 부드러운데? 그 좀 질긴 맛 이런 게 1도 없고, 살살 녹는다, 입안에서.
응, 맛있다. 이게 우리 TV에서 보던 그런 거잖아. 먹고 싶은.
오늘 너무 좋은 게 애들 놔두고 보니까 온전히 음식에 집중할 수 있어서 좋다.
너무 편하다. 그러니까. <laughs>
맛있어. 고기 1점. 다음에 마늘, 무.
나는
마늘하고 무하고 한 개 얹어봐라.
오.
또 뭐 있노? 그것도 얹어볼까? 좋았어. 여기까지 해가지고 한쌈 사가. 아, 기가 막힌다.
왜?
멸치이 최고다, 근데.
응.
아, 이건 진짜 진짜 먹어보지 못한 맛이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 고기 5인분이랑 2인분이랑 양 차이가 비슷한 거 같네. 처음에 5인분 시킨 거랑 지금 2인분 시킨 거랑 크게 차이가 없는데?
한 덩어리 차이밖에 안 나네. 아, 얘는 얇잖아. 그 삼겹살은 또 두껍고.
그렇긴 해도 그래. 기분 학상으로 이게 처음에 너무 좁게 나온 것 같고 지금은 또 2인분 치고 많이 나온 것 같고 그렇다.
<laughs>
너무 맛있다, 야, 이거. 아, 이 멸젓 맛은 진짜 집에서 찾아서 만들어 먹어야 되겠다.
진짜. 응. 할 수 있을 것 같아.
맛있다, 맛있다. 무봐, 양념 진짜 맛있다, 이거. 또 간장 추가. 다 먹었다. 너무 맛있게 먹었다.
아, 너무 딱 맞게 나오네.
딱 맞게 왔네. 오. 아, 이거 살얼음 봐라. 시원하겠다, 그냥.
아, 살얼음 미쳤다.
응.
너무 시원하다.
그러니까.
등에 땀이 좀 났는데 속이 시원해진다 지금. 아. 아.
I have super good hair.
한번 더 보여줘봐.
Super hair.
한번 자고 있어. 오케이.
What?
니도 그걸.